안녕하세요. 오늘도 unboxing haul로 돌아온 유튜버 A 아네스킴입니다. 제가 오늘은 올리브영 택배가 이제 도착을 조금 늦게 했어요. 늦게 해가지고 이 도착한 택배랑 그 다음에 선물 받은 화장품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열어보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화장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제가 선물 받은 브랜드는 짜잔! 키엘입니다. 키엘. 키엘 화장품 선물은 처음 받아보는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선물 주신 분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이 영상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오, 이렇게 엄청 깔끔하게 잘 들어있네요. 이런 느낌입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네, ultra facial 크림이 들어있네요. 심지어 125ml예요. 엄청나게 대용량입니다. 감사히 진짜 잘 쓸게요. 뭔가 여기에 딱 뭐라고 써져 있냐면 특징에 빙하 당 단백질 추출물을 함유한 뛰어난 보습 효과의 키엘 베스트셀러 수분크림이래요. 와, 수분크림. 와, 진짜 제가 아이크림도 제 개인적으로 잘 쓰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 그 아이크림이랑 요 수분크림 같이 이제 잘 열심히 발라서 주름을 <laughs> 방지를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요런 수분크림 제품이 또 선물로 이렇게 가끔 들어오는 것 같아요. 나이 때문에. 그러니까 늙지 말라는 거죠. 늙지 말라는 거고 사용기한은 2023년 11월까지 아주 넉넉합니다. 감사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이런 메인 상품도 좋은데 이런 부속으로 들어있는 그 세컨 아이템 있잖아요. 이런 그 뭐랄까 이렇게 약간 리필용이라고 말씀드리기는 표현하기는 조금 그렇죠. 리필? 리필까지는 아니고 트래블 키트처럼 생긴 요런 조그만 요 미니미 아이들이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호캉스 할 때 들고 다니기에도 너무 좋고 약간 어떻게 보면 샘플 같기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이런 대용량을 호캉스 할 때 들고 다닐 순 없잖아요. 사실 너무 무거워지니까 그 파우치가. 그래서 이런 패키지 안에 딱 세트 구성으로 들어있는 요 쪼꼬미, 요 귀여운 아이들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이렇게 선물 상자가 들어오면 이렇게 큰 거는 엄마 쓰시라고 드리고 이렇게 조그만 것들은 이제 내가 사용하는 거지. <laughs> 뭐 약간 어떻게 보면 1+1 정책처럼 효도를 함과 동시에 나도 써볼 수 있는 그런 샘플은 내가 가지겠다. 뭐 적립금은 내가 가지겠다. 이런 느낌처럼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있는 이 아이들이 저는 진짜 너무 좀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스틸하기 좋은 <laughs> 아이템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네, 뭐 이런 방법으로 저는 엄마랑 이렇게 약간 반반씩 나눠 쓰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진짜 너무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올리브영 보여드려야 되겠죠. 올리브영이 심지어 배송이 좀 늦었다고 포인트를 500포인트를 그냥 무료로 주셨어요. 네, 아직 뭐 후기를 쓰지도 않았는데 감사히 500포인트 그 적립으로 주신 거 나중에 잘 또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상자를 오픈을 해볼게요. 이런 제품은 거의 웬만해서는 뭐 환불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저 이런 거 처음 받아봤는데 2,000원 할인 쿠폰이 들어있네요. 얘는 온라인몰에서는 사용이 불가하고요. 그 다음에 오프라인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초점이 안 맞아. 그 다음에 제가 시킨 거는 네, 요거 아이플래시 에뛰드에서 주문을 했고요. 마이 뷰티툴 뷰러라고 적혀있네요. 얘는 한 3,000원대로 제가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진짜 저렴하게. 더군다나 이제 올리브영 할인 쿠폰 있을 때 장바구니에 넣어놨다가 할인 쿠폰 잘 적용을 해가지고 이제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 후기가 괜찮더라고요. 가격 대비 가성비가 진짜 좋은 아이템이다 하는 후기들이 많아가지고 구매를 했고, 아이라인을 이제 그리거나 아니면 뷰러하고 마스카라 하거나 둘 중에 하나만 저는 보통 하거든요. 둘 다 하면 그 눈이 너무 너무 인위적으로 확대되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둘 중에 보통 하나만 해가지고 아이라인을 그리는 날에는 마스카라를 안 하고, 그 다음에 아이라인 안 그리는 날에는 이렇게 뷰러로 찝어서 올린 다음에 이제 마스카라를 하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화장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 불고데기를 만들어서 쓰잖아요. 이쑤시개 같은 걸로 이렇게 라이터로 살짝 지진 다음에 이렇게 뜨겁게 해서 이렇게 그 고데기처럼 눈썹을 이제 고데기를 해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막 이제 그런 것까지 할 그런 손재주가 없어가지고 네, 그냥 <laughs> 뷰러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얘는 뭐 사실 너무나도 유명한 아이소이 요거 잡티 세럼 <laughs> 요거 주문했고, 얘는 뭐 사실 거의 재구매템으로 일단 유명하잖아요. 여기 대놓고 써져 있는 것처럼 8년간 에센스 판매 뭐 1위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판매 1등. 그런 것처럼 얘는 사실 뭐 제가 더 말씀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나이 때문에 진짜 뭐 기미 잡티? 막 이런 게 주근깨 이런 게 쉽게 더 잘 생기고 모공도 그렇고 피부가 진짜 안 좋아지는 게 하루하루 진짜 눈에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런 잡티 세럼을 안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진짜 나이 때문에 네, 어쩔 수가 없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할 거는 제가 이번에 웨이크메이크에서 네일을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주문을 한 거는 이제 젤 네일은 여러분 아니고요. 매니큐어예요. 그냥 선풍기 바람으로도 이렇게 슉 말릴 수 있는 그런 네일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총 5개를 구매를 했는데 첫 번째 먼저 보여드리면 요거는 이름이 익스트림 화이트라고 적혀있어요. 하얀 색깔 구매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요거 핑크몬스터라고 적혀있고 이렇게 색깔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노랭인데 빈티지 레몬이라고 이름을 지어놨네요. 이름도 되게 예쁘게 잘 짓는다. 그 다음에 요거는 민트색은 아니고 밀키 그린, 약간 연두색? 초록색은 확실히 아니고 연두색? 연두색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그 다음에 요거는 보라색인데 약간 연한 보라색. 랄라벤더. 네, 라벤더 색깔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5가지를 제가 구매를 했고 이걸 어떻게 보여드리면 한 번에 보여드릴 수 있을까? 손 사이즈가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근데 저는 젤 네일은 조금 이상하게 관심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 사람 성향일 수도 있는데 전 이렇게 매니큐어 같은 게 저는 좋아가지고 이 웨이크메이크를 주문을 하게 되었고 얘를 장바구니에만 넣어놓고 조금 고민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왜냐면 발색력이 어떨지를 모르니까 웨이크메이크 네일을 제가 사본 적이 없어서 이번이 처음 이제 구매를 해보는 건데 그래도 후기들을 보니 되게 이제 괜찮다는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러면은 믿고 한번 구매를 해보자 해서 이렇게 주문을 하게 됐고 약간 봄, 여름에 어울리는 색깔들로 장바구니에 저는 조금 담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5가지 컬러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언박싱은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고요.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